이제 고기만 잡으면 되겠어, 오빠.
응, 삼 일째 꽝이야. 뭐해?
옥수수.
그렇게 옥수수가 좋아?
응.
아, 진짜. 천성이 강원도다, 강원도. 응? 옥수수, 감자, 응?
나의 일용할 간식.
이따가 낚시 갈 거야.
응. 무슨 낚시?
농어.
밤에?
낮에 낚시 갔다가 <laughs> 머리 벗겨질 일 있어?
잡을 수 있어, 농어.
몰라. 운 좋으면 잡겠지 뭐.
다 준비해놨네?
어. 당신은 서프로 어때? 이걸 써. 작년에 농어 두 마리 잡았는데 올해는 처음인데 운이 좋으면 깔따구라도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거고, 아니면 뭐 계속 시도하는 거지 뭐. 여름 농어는 보기만 해도 보약이라거든.
음,
음, 자, 차에다 일단 좀 씻자.
가봅시다.
응. 이거랑
오늘은 느낌이 어때?
글쎄 <laughs> 농어가 뭐 흔히 나오는 고기가 아니니까.
어, 오늘은 자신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
느낌 좋아?
응,
아. 우리 밤에 낚시 나온 거 진짜 오랜만이다.
응,
아직도 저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네요. 아, 그나마 지금 좀 시원하네.
응.
시원한 게 아니라 덥지 않네.
그렇지.
금방 어두워지네.
순식간이지.
어.
어, 입질! 어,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이씨, 놀랬잖아, 이씨. 놀랬잖아.
긴장하라고 내가 한번 해준 거야.
여름 하면 또 농어인데, 지금 나와 있는 포인트가 기수지역입니다. 민물이 내려오고 또 바닷물이랑 만나는 곳인데, 제가 작년에 여기서, 어, 집사람도 농어를 한 마리 잡았고, 제가 두 번, 어, 잡은 경험이 있고, 어, 일 년이 지나서 또 이렇게 낚시를 나왔는데, 오늘 과연 어복이 따라줄지 모르겠는데, 한 마리만. <laughs> 제발 한 마리만.
당신은 그 준비가 안 되어 있어.
자세가 안 됐다고?
어떻게, 어, 아, 자세가 안 되어 있어. 어떻게 그렇게,
내가 몸이 힘들어야 고기가 잡히는 거야?
난 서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야 돼.
응?
편하게 앉아서 맞이할 수 없어.
응. 어? 챔질을 했어야지.
아씨, 다 따먹었네.
잔챙이다.
아이씨.
앉아.
애 학원이 강릉 시내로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학원을 마치면 버스가 끊어집니다. 그래서 열 시가 되면 시내로 나가서 늘 딸내미를 태우고 오는데, 오늘은 학원 특강으로 일찍 마쳐서 집에 와 있어요. 그래서 애 태우러 갈 걱정 없이 이렇게 밤낚시를 나와 있습니다.
진짜 오랜만에 나왔지. 올해 들어서 밤에 나온 건 처음인데.
처음이지.
어. 그러니까 한 마리 꼭 잡아갑시다.
나도 그랬으면 좋겠어.
음. 난 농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.
농어를 잡아놓고 뭐 농어를 어떻게 생긴지 모르네.
너무 오래됐어. 일 년 넘었어.
어.
지가 털었어.
그래, 어, 털었어.
어, 고등어.
얘도 집어넣어?
어,
응. <laughs> 고등어 한 수 했네.
어,
손맛 좋았겠다, 고등어라.
어. 졌어.
참. 오케이.
반찬. 어,
어. 아, 자리를 옮겼습니다. 아까 자리는 주변 분들이 술 드시고 너무 떠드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어, 낚시를 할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. 애 엄마가 고등어 한 마리 잡았는데 <laughs> 그걸로 안주할 수 있나?
글쎄.
뭐 집에 가서 튀겨 먹든지 어쨌든 빈손은 아닙니다. 지금 자리를 옮긴 데서 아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또 농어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. 해삼아, 물어라.
해삼?
응.
당신은 고등어를 잡았지.
는 빵은 낚시 없어.
어? 입질! 크다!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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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?
어.
있지? 잘 들어봐. 가만, 가만. 가만. 오, 오.
이거
어, 뭐야? 우와, 우럭이다. <laughs> 우와, 우럭이다. <laughs> 와, 우럭입니다, 우럭. 와. 야, 역시, 응? 와, 오늘 우럭 해 먹겠네. 야, 도루럭 한 마리 나왔다.
우럭 큰 거야.
이만하면 크지? 야, 맛있는 우럭회를. 와. <laughs> 너무 잡으러 와가지고.
어, 눈, 눈.
와, 사이즈 괜찮고. 이거 봐. 어우. <laughs> 이야, 어떻게 이걸 잡았대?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사 분이에요. 잡고 싶었던 농어는 못 잡았는데 그래도 고등어도 한 마리 잡았네, 당신이.
응.
고등어는 회로 먹기는 좀 그렇고 돌우럭은 지금 가서 해 떠서 딱 한 잔 안주는 나오겠네요. 기분 좋게 철수하고 쓰레기 잘 치우고 어, 그렇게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내가 다 했네.
끝.
농어야, 다음에 보자.
<laughs> 고등어는 구웠고 튀기고, 응?
응.
이 얘는 해 뜨고.
응.
아무튼 하, 당신 어복은 진짜 아니 실력이지.
아이고.
아, 이제 먹어보자. 역시
음.
맛있지?
맛있네요.
음, 고등어도 먹어봐.
잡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
고등어도 먹어볼까? 아,
아니, 고등어 그렇게 잡으려고 할 때는 안 잡히다가.
음,
응. 괜찮아?
음, 원래 고등어는 노르웨이인데, 음, 괜찮은데?
응. 응.
음, 간이 잘 됐다. 음, 음, 음.
손맛이, 손맛이.
고등어, 고등어 손맛 좋지. 손맛이 뭔지 모릅니다. 우럭도 못 잡아.
아니, 오늘 그러네, 이것도. 피자도 내 카드로 사. 고등어 내가 잡아. 우럭도 내가 잡아. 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
어디 가세요?
이 차전. 복수할 대상은 아니지만, 아, 농어 잡으러 갔다가 어제 농어를 못 잡고 또 당신한테 완전 처발렸지. <laughs> 하늘이 너무 컸던 것 같아.
오늘 감이 어때?
이 내가 봤을 때 농어는 이게 전설의 물고기야. 농어는.
말이 긴 거 보니.
어.
왜? 들어가는 거야?
어, 뭐 우리가 못 잡는 건 그런데 주변에서도 고기 잡는 사람을 한 명도 못 보네. 뭐 그럽시다.
갑시다. 또 어디 가세요?
낚시 갑니다. <laughs> 아, 그 역시 전설의 물고기 잡히질 않네.
오늘은 꼭 한 마리 잡읍시다.
용왕님께 빌어봐야지. 삼 일째 가는데 한 마리 안 주시겠어?
걔는 어떻게?
놔줘야지.
어,
조그만데. 아, 어렵다.
어, 힘들어.
어,
저녁도 못 먹고 이게 무슨 짓이야.
오늘도 깡을 치고.
<laughs>
<laughs>
아휴, 결국은 치킨 먹을 것은. 갔다 올게.
어,
후라이드 아까 전화 드렸어.